윈터스 쿠키 스킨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헤더 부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디자인에 디자인 보관함 들어가시고, 그리고 기본 디자인이 있지만 실제 스킨이 적용이 됐다면 여기 윈터스 쿠키가 있을 거예요. 디자인 편집을 누르시고 조금 기다렸다가 로고에 마우스를 올리면 이렇게 편집이라고 뜨고요. 편집을 누르시고 속성을 누르고 파일을 선택해서 바꾸시면 로고를 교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흐르는 배너 수정 어떻게 하냐면, 일단 보관함에 들어갔을 때 처음에 이 쇼핑몰 메인이라는 곳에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 레이아웃 열고 top banner 열기, 요 부분의 텍스트를 동일하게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링크를 걸고 싶으시다면 여기다가 링크를 거시면 됩니다. 링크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 주소를 복사하셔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시는 게 링크를 거는 겁니다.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메인 페이지에서 봤을 때 이제 샵을 눌렀을 때 나오는 이런 카테고리 같은 경우는 상품에 상품 분류 관리 가시면 이렇게 노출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제 cookies를 눌렀을 때 이렇게 소 카테고리가 나오는 거는 이 해당 부분이고요. 이렇게 구성이 되려면 우선 대메뉴 같은 애들은 메인 분류 표시 상태가 표시함이어야 되고, 이 소 카테고리는 메인 분류 표시 상태가 표시 안함인 상태여야지 이런 식으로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코딩을 넣는 게 아니라 여기랑 연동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따로 수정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여기밖에 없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바웃에 커뮤니티에 이런 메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코딩으로 들어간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디자인 보관함, 디자인 편집에 레이아웃 에이치티엠엘 여시고 내비게이션이라는 걸 클릭을 해보시면 이제 이 부분이 샵에 나오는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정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바웃에 나오는 이 소 카테고리, 브랜드 스토리, stockist 여기 두 분이, 아, 두 부분이 있고요. 텍스트를 수정하거나 싶으실 때는 여기서 수정을 하시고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커뮤니티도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텍스트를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는 이제 반응형이기 때문에 모바일에 대한 메뉴도 따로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조금 내리시면 이 부분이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로그인 후, 로그인 전에 대한 처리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쿠키, 젤리, toy, gift에 대한 부분이었고요. About 두 개, 커뮤니티 세 개, 이런 식으로 텍스트 수정하시고 저장하시면 됩니다.